읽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로 이십사 절까지 말씀, 제가 가진 성경 신약성경 삼백십육 페이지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로 이십사 절까지 말씀, 이 시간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이십사 절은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들을 위하여 구하라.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 사정을 알리고 또 너희 마음을 위로하기를 위하여 내가 특별히 그를 너희에게 보내었노라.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수많은 선물들 가운데 최고의 선물, 정말 가장 중요한 선물을 하나 꼽아보자면 바로 기도일 것입니다. 기도는 험난한 세상의 풍파 속에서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는 방법입니다. 기도는 혼자서는 완주할 수 없고 혼자서는 바로 걸을 수 없는 이 험난한 세상 풍파 속에서 절대적으로 우리에게 필요한 도움, 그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유일한 수단입니다. 그렇기에 기도는, 이 기도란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이다라고 우리는 감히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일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에베소서의 마지막 부분에 일반적으로 가장 중요하거나 사도가 꼭 전하고 싶은 그러한 중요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 이 에베소서 마지막 부분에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 기도를, 너희들이 기도를 해야 한다라고 다시 한번 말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 다시 한번 보세요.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들을 위하여 구하라.
이 사도 바울의 마지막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요, 지금 사도 바울은요, 너희들이 기도를 해야 하는데 단순히 기도하라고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는 지금 성도들에게 항상 성령 안에서, 원문의 뜻을 살려 말해보자면요, 항상 성령의 도움으로 기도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 지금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기도의 방법, 성령의 도움으로 기도한다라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우리가 이 질문의 답을 찾기 위해서는요, 지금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이 말씀의 뜻을 정확히 알기 위해서는요, 우선 성령님이 어떤 일을 하시는 분이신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성령님은 우리 가운데에서, 우리의 마음속에서 어떤 일을 하시는 분이십니까? 성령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속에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가르쳐 주시고 그 말씀의 뜻을 깨닫게 하시는 분이 우리 분이 우리 성령님이십니다. 이것으로 보아 성, 바울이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성령의 도움으로 기도하라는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성령님께서 너희들에게 가르쳐 주시고 너희들에게 깨우쳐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면서 약속의 말씀을 붙들며 기도하라고 지금 사도 바울은 먼 옛날 에베소 교인들에게, 그리고 이 말씀을 읽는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인 이 성경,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절대 약속 아닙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틀림없이 지키실 것이며 이 말씀대로 이루어 나아가시겠다고 틀림없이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이 말씀을, 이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확실히 믿고 굳게 붙잡으며 나아가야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약속해 주셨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어디에 있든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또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여 주시겠다고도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강 같은 평안을 주시겠다고도 우리에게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라 정말 수많은 믿음의 약속들을 우리에게 주시고 약속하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향한 주님의 약속들은 하나님께서 이 성경 말씀을 통해 말씀을 통해 약속하신 그 모든 것들은 반드시 성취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성령 안에서, 즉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약속을 굳게 믿으며 기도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바라옵기는 성령 안에서 성령의 도우심으로 약속의 말씀을 굳게 붙들고 주님의 말씀이 틀림없이 이루어질 것임을 믿고 나아가 기도함으로 주님이 약속하신 풍성한 위로, 위로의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먼저, <clears throat> 먼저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항상 성령 안에서 깨어서 주님의 말씀을 굳게 붙들고 기도하라 어, 에베소 교인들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이어서요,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 달라고 이 에베소 교인들에게 다시 한번 요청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당시 바울은요, 이 에베소서를 기록할 당시에 이 바울은 이상한 사상을 퍼뜨려 민중을 소동케 했다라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이유로 고발당해서 로마까지 와서 투옥된 상황이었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이런 상황이었더라면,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유로 감옥에 갇혀 있는 상황이었더라면 여러분들은 어떤 기도를 요청하셨겠습니까? 만약 저였더라면요, 어, 이런 억울한 상황을 빨리 해결해 달라고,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재판장의 마음을 돌려달라고 분명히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요, 지금 자신의 안위에 대해서 기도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사명, 복음 전파의 사명이 지속될 수 있음을 도와달라고, 그런 기도를 해달라고 하나님께 요청하고 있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도대체 바울은 어떻게 기, 그렇게 기도할 수가 있는 것이겠습니까? 도대체 바울은요, 정말 이 말도 안 되는 상황, 너무나도 억울하고 또 어떻게 보면 그 목숨이 위험한 이런 상황 속에서 이런 기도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하나님의 계획하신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복음 전파하는 그 일이 먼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달라고 이런 기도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까?
바울이 무슨 정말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강골이어서 오직 사명에 집중할 수가 있는 사람이어서 이런 기도를 했던 것일까요? 아닙니다. 바울은요, 바울이 여러 서신에서 스스로 밝히고 있는 것처럼 상당히 겁이 많고 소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바울이 지금 목숨이 오고 가는 이런 위기의 상황 속에서 자신의 안위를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사명만을 바라보고 기도를 요청하고 있는 것은요, 마치 출산하는 어머니가 위급한 상황 가운데 자신의 생명보다 아기를 먼저 걱정하듯이 바울에게는 복음을 전파하는 그 사명이, 예수님께서 그에게 부여하신 그 사명이 자신의 안위보다 더 시급하고 중요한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요, 기도의 우선순위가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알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과연 그렇다면 여러분들의 기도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하나님께 기도하시면서 무엇을 먼저 구하고 계십니까? 먼 옛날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나라가 먼저 이루어질 것을 먼저 기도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나의 뜻을 위하여, 나의 안위를 위하여 먼저 기도하고 계십니까? 주님께서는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바라옵기는 기도의 초점을 하나님께 먼저 맞추고 하나님의 뜻을 우선시하는 기도를 먼저 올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처럼 바울은요, 에베소서를 마무리하면서 기도를, 우리가 어떻게 기도를 해야 하는지를 다시 한번 강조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너무나도 귀중한 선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선물을 잊지 말고 사용하십시오. 그리고 그 귀한 선물을 제대로 사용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그 선물로 말미암는 더 큰 선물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하여 지금도 기다리고 계십니다. 바라옵기는 그 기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고 우리의 기도의 우선순위가 무엇이 무엇인 줄 무엇인 줄 분명히 알고 기도함으로써 주님의 놀라운 역사와 주님의 그 응답하심을 경험하는, 그리고 나의 기도뿐만이 아니라 주님이 이루어 나가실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